25년 2월 28일 선고, 상간소장 받고도 또 데이트한 의뢰인, 디테일하게 감액 주장, 위자료 1,000만원, 감액에 성공한 사연. 원고는 의뢰인이 사실혼 배우자와 부정행위를 했다며 위자료를 청구하며 펜션 예약 내역 등 구체적인 증거 제출. 부정행위의 사실을 인정하면서도 사건 이후 원고에게 사과하고 각서를 작성하며 책임을 인정하는 태도를 보여줌. 부정행위의 경위와 함께 사과의 진정성, 재발 방지를 위한 직장 변경 등의 사실을 중심으로 위자료 감액 필요성 주장. 원고가 제출한 증거가 매우 구체적이었음에도 피고의 태도와 이후 사정이 반영되어 위자료 30% 감액에 성공. 감정적 대응이 아닌 전략적인 변론을 통해 사실관계는 인정되더라도 위자료 감액이 가능하다는 점을 입증한 사례. 심지어 판결문의 발각 이후 피고의 태도 등도 고려라는 문구가 명시되며 우리 입장이 상당 부분 반영되었으며, 정서적 비난이 강하게 작용하는 상간소송에서도 사실관계 이후의 대응이 결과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민감한 사건일수록 경험 많은 변호사의 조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유진 변호사는 끝까지 책임지고 방어 전략을 설계합니다.